참 어쨌거나 세월이 참 잘 갑니다. 예, 그게 이제 법당에 돌아가는 흐름이고, 예, 우리가 가야 할 길이고 그렇습니다. 먼저 같이 공연 끝나고 얘기할 때 그런 분위기를, 그런 게 상당히 좋은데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고 그 본성을 고친다는 게 무지 어려워요. 이러니까 지금 그게 그 성격 그대로 타고 나서 이래요. 여러분이 이렇게 사는 것도 다 자기 본성에 묻어 있어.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고쳐? 그래서 자꾸 소소한 것에서부터 행동을 해라. 행동을 해버려 그냥. 근데 이미 내질러 버렸잖아. 그러면 다음에는 아, 좀 요런 것도 괜찮겠다. 이렇게 한 발 더 나가야. 왜냐? 이때 물방울로 있을 때는 나라는 게 없어. 아무것도 없는 상태니까 그 반드시 행동의 결과를 곱씹어 봐야 돼. 계속 자기의 범위에서 우물우물 하다 말아버려. 마음 중심 잡는 법은 그렇게 잡는 거예요. 끝까지 그걸 파고 들어가는 연습. 이걸 놓치고 있으니까 자기에 대한 그 본질을 못 찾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눈물 흘리지 않으면 우리 법은 절대 실행 못해요. 해봤더니 이런 게 있더라. 이런 마음이 들더라. 혹시 이런 걸 알게 하시려고 하신 거 아닙니까? 라고 묻는 게 맞는 거지. 내가 행동을 하라고 그랬으면 행동을 하라고 한 이유가 있겠지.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하는 건 현실적으로 나를 낮추는 말이잖아. 남한테 굽히는 말이야. 굽히라는 얘기야. 굽히라는 얘기. 자기가 살아온 행동을 보면 잘못한 게 보여요. 근데 보름 동안 한번 해봐. 그러면 집의 분위기가 서서히 바꾸어지게 됩니다. 오히려 그렇게 뒤에서 욕을 하던 사람들이 그 앞에서 다정하게 하는 게 그게 사회의 논리다 이 말이에요. 그런 상황이 내 눈에는 보이는데 그냥 보이는구나. 참 세상 이렇네 이러고 넘어가는 일도 있어야지. 맞지?